사진은 생물과 같습니다. 시대에 따라 다루어야 할 대상도 표현 방법도 달라집니다. 동시대를 사는 사진작가들은 무엇을 어떻게 보고 있을까라는 질문으로 인사동 갤러리 인덱스에서 공모한 현대사진 공모에 사십 인 사진작가가 선정돼 전시에 들어갔습니다. 누구나 이미지에 쉽게 다가가야 하고 너무 어려워도 너무 쉬워 보여도 안 되고 충분히 보는 재미가 있고 조형적 아름다움 속에 동시대인의 미감을 반영한 작품이 선정됐다고 주최 측이 밝혔습니다.
최근 트렌드는 이제 사진이 한국에 들어온 지도 꽤 오래됐기 때문에 이제 외국에서 하던 방법들을 답습하던 거지 이제 벗어나고 있는 시기거든요. 그래서 작가님들도 새로운 방법들을 추구하기도 하고 소재나 어떤 촬영 기법에 있어서도 새로, 새로운 것들을 많이 시도를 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런 시도들이 보여지는 작품들을 우선적으로 보고 있고요. 어, 해외에서도 마찬가지고요. 이제 사진으로 따로 국한되지 않고 사진을 아예 예술 범주 안으로 들어가서 이제 미술과 한 가지로 보고 있는 경향이 짙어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포커스가 좀, 음, 사진이다라기보다는 사진을 이용한 어떤 이미지일 수도 있고, 뭐 사진을 같이 포함하고 있는 그림이 될 수도 있고.
이번 현대사진 선정 기준은 런던과 홍콩에 기반을 둔 소버린 미술제에 참가할 한국 대표 삼 인 선발전인 셈입니다. 셔터 한 번 눌러 정사진 작업을 해온 한정구 사진작가는 새로운 사진 세계를 봤다며 주제가 선명한 사진 작품에 소름이 돋았다고 말합니다.
아, 너무 뜻밖의 상상외로 어, 아름다운 영상이 만들어져 있네요. 어, 우리는 보통 한 카트씩 찍는 그냥 정사진을 추구해 왔는데 어, 오늘 와서 보니까 여러 카트의 사진을 합성을 해서 작가의 의도대로 작가가 뜻하는 것을 합축되게 만들어냈다는데 너무 놀라웠습니다.
현대사진 공모에 선정된 이명이란 사진은 고창수 작가의 초현실 사진 작품입니다.
이명이란 제목이 들어서 아, 이거는 우리는 흔히 이명은 잡음으로 견디기, 어떨 때는 건-, 견디기 어려운, 때때로는 이상한 소리지만은 그런 것이 하나의 이와 같은, 예, 그, 말씀, 그림으로 또는 형, 현상으로, 어, 몸에서 느낄 수 있겠구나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근데 귀 기울여 보면 자연의 소리에서 그냥 거쳐가는 바람소리나 물소리 이런 거가 언어 이전의 소리지만 언어로는 표현할 수 없는 그 본질의 세계를 늘 이렇게 누설하고 있는 게 아닌가. 그런 세계를 이렇게 포착해서 사진으로 이미지화하고 형상화했다는 이걸 느껴서 아주 굉장히 그, 어, 신비스럽고 아주 아름답고 존경스럽습니다.
작가는 귀에서 울린 이명 현상을 사진 이미지로 몽타주한 새로운 시도로 실험했다고 설명합니다.
에, 이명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우리가 인간이 겪는 이 기억이라든가 상상이라든가 또는 메타포라든가 은유라든가 또는 그 어떤 그 신화적인 세계에서 하나의 실제로 자기 귀에 들리는 것 같은 그런 상상을 할 수 있지 않느냐. 그래서 이게 하나의 예술작품의 테마가 될 수 있지 않겠는가 하는 그런 생각을 하죠. 그래서 이렇게 일차적으로 표현했는데, 아, 이, 이것은 이제 사진으로 보면 이 포토 몽타주라는 하나의 기법 또는 multiple layered photography 또는 이미지라고 하는 이 사진의 한 그 장르를 한번 실험해 본 겁니다.
빛을 이용한 한 장의 순간 포착된 고전 사진이 오늘에 와서는 회화에 가깝게 변하고 있는 것이 세계적인 추세입니다. 사진을 사진과 더해 작가의 상상력을 표현하는 새로운 캔버스로 이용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현대사진의 또 다른 향방은 합성을 통한 미적 감각을 반영한 사진이 새로운 사진예술 영역으로 자리매김해간다는 것이 세계적인 추세라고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미술 쪽에 더 가깝게 흐르고 있는 것 같아요. 기존의 어, 미술이라고 여겨졌던 그런 부분에 더 가깝게 가고 있고, 한컷 딱 찍어서 만들어지는 사진보다는 메이킹 사진이 더 많아지고 있고, 후작업을 해서 새로운 이미지를 만들어내는 그런 사진 작품들이 많아지고 있고, 조각과 연결되는 작품도 많아지고 있고요.
이번 현대사진 공모 선정 작품전은 인사동 갤러리 인덱스에서 다섯 그룹으로 나눠 구월 십일일까지 볼 수 있습니다. 폼티비 뉴스 정성태입니다.